팝콘 한 팩을 전자레인지로 데우면 튀지 않은 작은 알갱이가 남습니다. 봉투를 열기 전에 이 알갱이들을 제거할 수 있어요. 윗부분에 작은 구멍 보이죠? 접시 위에서 이 팩을 흔들면 모든 알갱이가 구멍 밖으로 떨어질 거예요. 접착 메모지는 아래가 아니라 옆쪽으로 떼어내는 게 훨씬 좋아요. 이렇게 하면 종이가 평평하게 유지되면서 종이의 아랫부분이 굽혀지지 않으니까요. 바나나의 껍질을 끝에서부터 벗기면 꼬투리 부분이 찌그러지지 않을 거예요. 냄비의 구멍은 벽에 걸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수프를 만들 때 이 구멍에 숟가락을 넣을 수 있습니다. 테이크아웃용 종이 용기를 열어서 4장의 종이 벽이 식탁 위에 평평하게 놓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펼치기만 하면 아주 간편하고 유용한 접시를 만들 수 있고 뜨거운 음식은 더 빨리 식게 될 거예요. 오렌지의 껍질을 벗기는 쉬운 방법은 오렌지의 윗부분과 끝부분을 자른 다음 가운데를 절반으로 자르고 과일을 여는 거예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여행용 베개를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U자형 쿠션의 양쪽 끝이 앞으로 향하게 베개를 쓰죠. 이 베개를 반대편으로 돌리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아치가 턱 아래에 있어야 하고 양 끝이 뒤를 보게 만들어야 하죠. 베개를 이렇게 놓으면 목이 훨씬 편해질 거예요. 그리고 낮잠도 푹 잘 수 있을 테고요. 천장 선풍기에는 겨울용과 여름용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먼저 선풍기의 스위치를 찾으셔야 해요. 겨울용으로 전환하려면 위로 올리고 여름용으로 전환하려면 아래로 내려주세요. 여름용에서는 선풍기가 공기를 아래로 밀어내고 겨울용에서는 공기를 위로 빨아들입니다. 방이나 건물, 엘리베이터에서 나가는 사람들을 먼저 밖으로 내보내고 그 후에야 들어가는 것이 에티켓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죠. 안에 계시다면 먼저 나오세요. 이 간단한 규칙은 충돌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식당과 카페에는 항상 이쑤시개가 식탁 위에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식사 후 즉시 이를 쑤시는데요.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올바르고 교양 있는 방법은 화장실에 들어가 조심스럽게 입에서 남은 음식을 제거하는 것이죠. 위에 작은 구멍을 만들지 않고 쓰레기 봉투를 묶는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얇은 끈을 함께 묶지 마세요. 봉투 끝을 잡아서 매듭을 만들고 그 끈을 매듭 주변에 감아주시면 봉투가 단단히 봉인될 거예요. 운동화를 건조기에서 제대로 말리기 위해서는 끈을 함께 묶은 다음 끈 끝이 건조기 밖으로 나오게 한 뒤에 운동화를 건조기 안에 넣어야 합니다.
신발끈이 끼게 해서 뚜껑을 닫아주세요. 끝! 유선 헤드폰은 끝이 위로 향하게 착용하면 귀에 훨씬 잘 맞습니다. 그런 다음 선을 귀 뒤로 감아보세요. 그러면 헤드폰이 귀 밖으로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실핀은 울퉁불퉁한 쪽이 머리에 붙도록 끼워야 머리카락에서 빠지지 않습니다. 전자칫솔을 쓸 때는 빠르게 움직여서 이를 닦지 마세요. 전자칫솔은 치아를 부드럽게 지나야 해요. 한 손으로 설탕 스틱 찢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스틱을 머그잔 위에 두세요. 검지와 중지 위에 스틱을 놓고 엄지손가락으로 스틱 가운데를 누릅니다. 그러면 가운데가 찢어져서 설탕이 쉽게 쏟아질 거예요. 주스나 우유를 따를 때 상자의 입구가 위로 가게 유리잔에 따라보세요. 그러면 음료가 덜 튈 겁니다. 선글라스를 쓰고 방에 들어오셨군요. 이제 선글라스를 어디에 두시겠어요? 머리 위? 아니면 셔츠 깃에 걸어 놓으시겠어요? 주머니에 넣으시겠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안경을 가슴 주머니에 넣는 것입니다. 렌즈는 안쪽을 향하고 다리만 주머니 밖으로 튀어나오게 두는 거죠. 그러면 안경은 안전하게 안에 들어있으면서 렌즈가 손상으로부터 보호될 거예요. 변기에 물을 내릴 때는 항상 뚜껑을 닫아주세요. 물 내림 버튼을 누를 때 뚜껑이 열려 있으면 작은 입자로 된 세균과 더러운 물이 사방에 튀게 됩니다. 식기세척기 세제 태블릿의 비닐 껍질은 따로 벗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칸에 넣고 닫아주시면 돼요. 물이 그 비닐을 녹게 해줄 거예요. 하지만 브랜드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사용 설명서를 확인해 주세요. 가스레인지 밑에 있는 서랍에 냄비만 넣어두셨다면 이건 이 서랍을 제대로 쓰시는 게 아니에요. 접시에 음식을 담아서 이곳에 보관하실 수 있어요. 오븐의 열이 음식을 따뜻하게 유지해 줄 것입니다. 늦는 손님을 기다릴 때 유용하겠죠? 거의 모든 사람들이 둥근 고무 모양의 뚫어뻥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영화에서 이 뚫어뻥으로 막힌 변기를 어떻게 뚫는지 여러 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사실 이 뚫어뻥은 싱크대의 막힌 부분을 제거할 때 필요한 도구예요. 변기에는 다른 특수 뚫어뻥을 사용해야 합니다. 타코를 먹고 있는데 안에 든 게 반대편으로 다 떨어지고 있다고요? 접시에 또르띠아를 한 장 더 깔아두세요. 그러면 떨어진 음식이 다 그 또르띠아 위에 떨어질 테니까 작은 타코를 하나 더 드실 수 있습니다. 야채 필러를 사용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껍질을 벗기기 위해 앞으로 한 번만 움직이죠? 그러고 나서 칼날을 다시 넣어서 껍질을 벗겨냅니다. 이때 칼날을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 앞뒤로도 껍질을 벗길 수 있어요. 이 방법이 더 빠르고 효율적일 거예요. 목욕 가운을 입을 때는 허리띠를 뒤로 감지 마세요. 끈을 앞으로 꺼내서 옆구리에 고리를 끼운 후 원하는 대로 허리띠를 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몸에 꼭 맞게 가운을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대부분은 종이변기 커버를 잘못 사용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종이를 넣어서 가운데에 동그란 면이 변기의 뒷부분을 보게 하는 거예요. 광고에서는 우리가 칫솔의 길이만큼 치약을 짜야 한다고 보여줍니다. 하지만 완두콩만큼 작게만 짜도 이를 닦기엔 충분합니다. 치약을 더 빨리 많이 써서 치약을 또다시 사게 만들기 위해서 회사에서 이렇게 잘못되고 비경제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한동안 데오드란트를 잘못 바르고 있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밤에 데오드란트를 바르고 자는 거예요. 마늘 껍질을 벗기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전자레인지에 넣는 거예요. 윗부분을 잘라내고 마늘을 전자레인지에 넣은 후 20초에서 30초만 돌리면 끝이에요. 껍질이 쉽게 벗겨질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피자를 중간에서 가장자리로 자르죠? 그러면 칼을 많이 움직여야 하고 토핑이 떨어지기도 해요. 정확하고 편리한 방법은 한쪽 가장자리에서 다른 쪽으로 피자를 가로로 자르는 거예요. 피자를 4조각으로 나누기 위해서는 두 번만 자르면 돼요. 여행용 가방 위에 보호용 비닐을 또 한 번 붙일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그냥 티셔츠를 가방 위에 올려놓아도 충분해요. 목으로 손잡이가 튀어나오게 하고 옆 손잡이가 나올 수 있도록 작은 구멍을 내주시면 돼요. 비행기 좌석에 부착된 테이블을 사용해 미니 해먹을 만드실 수 있어요. 테이블에 벨트, 담요, 수건을 묶고 다리를 올려두시면 되죠. 휴대폰 화면에서 필요한 글자 또는 단어로 이동하기 위해 텍스트 영역에서 손가락을 누르지 않아도 돼요. 모든 아이폰에서는 스페이스 버튼을 길게 누르면 슬라이더를 제어할 수 있을 거예요. 맥의 스포트라이트 기능은 파일과 응용 프로그램을 빠르게 검색할 수 있도록만 설계된 건 아니에요. 이 검색창을 계산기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풀어야 할 수학식을 입력해 보세요. 스포트라이트는 내장된 사전 앱의 정보도 사용해요. 아무 단어나 입력해 보세요. 이 단어에 대한 데이터를 사전에서 가져올 거예요. 배가 고픈데 식당에서 무엇을 주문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여러분을 도와줄 특별한 앱이 있어요. 이 앱에서는 음식의 모양, 크기, 무게를 보여줄 거예요.